박지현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지현의 팬들이 기다려온 특별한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박지현이 엠비씨 사옥에서 촬영에 참여한 새로운 프로그램에 등장한 소식입니다. 그의 매니저 박지훈 씨는 박지현이 엠비씨에서 새로 준비 중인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토크쇼의 첫 번째 게스트로 출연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오랜만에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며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한 토크쇼로 그동안 여러 세대와 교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는 방송입니다. 시청자와의 소통을 극대화하기 위해 라디오 형식을 차용한 이 프로그램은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가까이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엠씨 붐은 그의 특유의 유쾌하고 친근한 진행 스타일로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도 친숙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 예정입니다. 붐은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경험을 쌓아온 만큼 박지현의 음악 인생과 그가 걸어온 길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출연이 첫 방송을 장식하면서 프로그램은 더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가 첫 번째 게스트로 출연하는 만큼 이번 방송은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타겟층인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박지현이 전달할 메시지가 큰 위로와 힐링을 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첫 방송을 앞두고 조금은 긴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촬영 현장에 들어서자마자 특유의 차분하고 여유로운 태도로 편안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날 그는 블랙 슈트를 입고 등장했으며 그 모습은 그의 성숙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의 슈트 스타일링은 절제된 우아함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며 그가 대중과 교감하는 방식에 대해 진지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이 엠비씨 사옥에 도착했을 때 그를 기다리고 있던 팬들은 열렬히 환호하며 따뜻한 환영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감사의 뜻을 전했고 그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등장하자마자 더욱 신뢰하고 응원하게 되었으며 박지현이 이 방송에서 어떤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토크쇼를 넘어 박지현의 음악적 색깔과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팬들과의 진솔한 교감을 나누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디오 형식의 포맷 덕분에 박지현은 자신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팬들과 진심 어린 대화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엠씨 붐은 박지현의 성장 과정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심도 있게 파고들며 팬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그의 이야기를 이끌어낼 예정입니다. 박지현이 라디오 토크 형식에 도전하는 것은 처음이라 팬들에게는 신선한 시도이자 새로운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박지현은 이날 방송에서 음악 인생에서의 좌절과 성장, 그리고 그가 겪었던 인생의 다양한 순간들을 솔직하게 풀어냈습니다.
그는 항상 어려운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고 내 길을 계속 가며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 는 말을 전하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과 도전에 대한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전했으며 그가 보여준 진솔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힐링의 시간을 제공하는 방송이기에 박지현의 출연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더합니다. 박지현은 음악과 함께 인생의 경험을 나누며 시청자들과 깊은 공감을 나눴습니다. 그의 음악에 대한 깊이 있는 시각과 감성적인 발언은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박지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의 치유를 받았고 그는 그들이 겪는 고민에 대한 공감과 이해를 드러냈습니다. 박지현은 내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라도 줄 수 있다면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하다 고 말하며 자신이 가진 모든 진심을 시청자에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말을 넘어서 삶을 살아가는 진지한 고민과 사랑을 공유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그동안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는 한편 자신만의 색깔을 추가하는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아티스트로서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특히 찐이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와 같은 히트곡을 통해 다양한 세대와 교감하고 있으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그가 갖고 있는 폭넓은 음악적 색깔을 팬들에게 더욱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진솔한 이야기와 음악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으며 팬들은 그가 또 다른 큰 도전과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이 방송을 통해 전한 메시지와 그가 쌓아온 진정성 있는 커리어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첫 방송은 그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팬들과 더 가까워지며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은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그가 가진 음악적 능력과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성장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박지현은 더욱 많은 사람들과 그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다양한 문화와 교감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미래는 밝고 그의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울림을 줄 것입니다.